행복한 삶을 창조하는 에너지가 있습니다. 미래를 향한 설레임, 가슴 뛰게 하는 아름다운 사랑, 해맑은 미소로 희망을 키워주는 힘, 오늘을 넘어 더 큰 세상을 열어가는 에너지, 한국남부발전과 함께하는 최규성이 만들어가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한국남부발전 소셜 리크루팅 지원자 최규성입니다. 한국남부발전 소셜 리크루팅의 첫 번째 미션은 바로 경험입니다. 저는 현재 보고 계신 동영상을 통해 짤막하고 강렬하게 저만의 장점과 제 경험이 남부발전에서 어떠한 힘을 발휘할 것인지에 대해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래는 준비된 자에게만 주어진다고 합니다. 준비된 저만의 강점과 제 경험을 통해 한국남부발전의 보탬이 되리라 확신합니다. 그럼 동영상을 통해 함께 감상해 보시죠. 동영상은 파워포인트로 만들어 영상으로 편집하였습니다. 소셜 리크루팅 첫 번째 미션 동영상의 주제는 나의 경험이 남부발전에서 어떤 힘을 발휘할 것인가입니다. 그럼 주제별로 나누어 저의 경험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저의 가장 힘들었던 시간입니다. 저는 청년 인턴 종료 후 입사시험을 치렀지만 아쉽게도 낙방하고 말았습니다. 또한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어머니께서 오랜 당뇨로 시력 상실의 위기에 있습니다. 꼭 성공하여 어머니의 시력을 되찾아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가진 능력은 컴퓨터와 관련된 행정 업무 능력입니다. 청년 인턴 근무 중에도 주로 전산, 서무, 행정 업무를 맡아 수행했습니다. 또한 저는 아이티 블로그를 운영함으로써 홍보와 미디어 쪽의 능력을 갖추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애사심이 충만합니다. 인턴 근무 중에도 회사 앞에 불이 나자 제일 먼저 뛰어나가 소화기를 들고 화재 진압에 앞장선 적이 있습니다. 또한 남을 도울 줄 아는 봉사심을 가져 컴퓨터를 통한 재능 기부 중에 있습니다. 제 몸을 도식화하여 만들어 본 그림입니다. 어느 조직이나 그 나름의 원칙과 문화의 다양성에 대해 체험을 하였고 남다른 적응력과 열린 귀를 지니고 있어 어떠한 업무와 상황에서든지 빠른 대처 능력을 갖추었습니다. 저의 능력을 방사형 그래프를 통해 도식화해 보았습니다. 저는 저의 가장 큰 장점을 전산행정 업무 능력과 절대 포기하지 않는 끈기라고 생각합니다. 또한 둥글둥글한 성격으로 정이 깊어 단점이 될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의 인생 굴곡 그래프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국민연금 청년 인턴으로 입사하여 능력을 인정받았으나 입사시험에서 낙방하고 말았습니다. 천생 배필을 만나 결혼을 하였고 곧 어머니께 병마가 찾아왔습니다. 저는 이 시련을 남부발전 입사를 통해 이겨내겠습니다. 여기까지 제가 남부발전에 어떠한 도움이 될 수 있는지에 대해 어필해 보았습니다. 한국남부발전과 함께 발전하는 최규성의 모습 꼭 보여드리겠습니다. 지켜봐 주십시오. 감사합니다.